제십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애굽 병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했습니다. 홍해바다 앞으로 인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에 닥치자 앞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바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소식을 애굽 바로 왕이 들었습니다. 모든 병거와 마병과 군사들을 동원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서 노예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홍해바다 앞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를 돌아보니 애굽 병사들이 쫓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십 절에 보면 두려운 마음을 가졌다라고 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모세를 향하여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모세에게 자신들을 이곳으로 이끌어 와서 우리를 죽게 만들었다라고 원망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애굽에서 우리가 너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우리를 가만히 놔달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왜 우리를 해방시켜서 이곳으로 끌고 와서 죽게 만들었느냐? 여기서 죽는 것보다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 섬기면서 사는 것이 훨씬 더 낫다 라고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사는 것이 훨씬 더 좋으면 애굽에서 안 나오면 되잖아요. 왜 나와서 자신들의 선택으로 나왔는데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까? 성급한 행동이었습니다. 잘못된 행동입니다. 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까? 시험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이런 믿음의 수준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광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시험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홍해바다 앞에서 애굽 병사들의 위협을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런 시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성장을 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로부터 원망과 불평을 들었습니다. 모세는 어떻게 행동을 하였습니까? 십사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 가만히 있어야 한다 라고 백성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모세의 말이 맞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 해방되어 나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렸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이 가만히 있었더니 하나님께서 싸우셨고 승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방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지금 홍해바다 앞에 서 있을 때 애굽 병사들이 쳐들어와도 과거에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성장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신다. 가만히 있자. 하나님만 바라보자. 라는 이런 신앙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의 문제를 만납니다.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원망하고 불평하며 화를 내십니까? 좌절하고 낙심하십니까? 아니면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라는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같은 신앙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있었던 것이 내 힘으로 이곳에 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어려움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과거에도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신 하나님, 지금의 어려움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싸워주신다, 건져주신다, 해결해 주신다 라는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믿으시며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고난을 받고 죽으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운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으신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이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부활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고 우리의 죄가 사함받았다는 것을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신앙 갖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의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신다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평안을 누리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시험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시는 분임을 말씀을 통하여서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이런 시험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 성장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이 닥칠 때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는 믿음을 갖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